세상과 마귀 합하니 큰 싸움 났도다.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저 앞에 오는 마귀를 곧 대적합시다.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. 믿음이 이기네. 믿음이 이기네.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. 인생이 마귀의 유혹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합시다. 참 믿고 의지하여서 힘차게 합시다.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. 믿음이 이기네. 믿음이 이기네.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. 잘 이긴 사람들에게 큰 상을 주시고 또 영원한 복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. 끝까지 믿고 늘 힘써 주 위해 싸우세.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. 믿음이 이기네. 믿음이 이기네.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.